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black nose big ear 리본 개체입니다. 암컷 지금 현재 두 마리 다 리본인데요. 배경이 하얀색이다 보니까 리본 형태가 지금 잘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레이, 리본 형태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영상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어, 그 리본 형태가 또 잘 보이거든요. 배경을 검은색으로 하면은 리본 형태는 잘 보여요. 그런데 이제 수컷의 ear 모양이라든가 ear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여서 지금 수컷 위주로 여러분들 보시라고 지금 배경 화면을 하얀색으로 찍고 있는 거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 현재 지금 재분양이고요. 그리고 트리오, 어, 노멀 수컷 하나, 노멀 암컷 하나, 그리고 리본 암컷 하나, 총 세 마리에 삼만 오천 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 상당히 좋죠. Black nose big ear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분양하는 곳은 저밖에 없고요. 구피야놀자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 개인들도 가끔 분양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그분들도 구피야놀자에서 입양을 하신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초에 black nose big ear는 구피야놀자밖에 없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 개체 어, 유지해서 어, 쭉 키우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희귀성으로도 괜찮다. 그리고 가격도 삼만 오천 원이면 상당히 저렴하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상당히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라면서 이제 half moon 꼬리를 갖게 될 거고요. 그리고 주름도 조금 더 생깁니다. 암컷 같은 경우에도 half moon tail로 잘 발현이 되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영상에 보이는 암컷 두 마리 다 어, 꼬리 쪽에 발색이 조금 덜 찼거든요. 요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 성장하면서 발색 꽉 찹니다. 어, 그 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 퀄리티 비슷한 개체로 여러분들에게 발송이 되니까요. 영상은 여러분들이 보이는 대로 그대로 믿고 입양하시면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에서 카드로 결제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계좌이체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지금 두 번째 보이는 개체는 싱가블루 blue tail 델타 개체입니다. 델타라는 거는 삼각형 꼬리 모양을 말해요. 그래서 델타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delta tail 같은 경우에는 테일이, 꼬리가 상당히 크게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 상당히 높은 개체예요. 그런데 가격은 한 쌍에 이만 원입니다. 트리오 하실 경우 암컷 두 마리에 수컷 한 마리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 퀄리티 대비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금액이고요. 그리고 얘네들 번식 난이도나 사육 난이도가 상당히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지금 초토화된 거예요. 그래서 한 쌍에 이만 원씩, 그리고 트리오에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 아실 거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분양을 상당히 많이 한 개체 중에 하나예요. 구피야놀자에서 어, 분양을 상당히 많이 한 개체예요. 그래서 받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받으시면 어떤가요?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퀄리티가 더 높아 보이죠? 이게 영상에는 이게 테일 모양이라든가 테일 크기, 그리고 뭐 발색은 솔직히 지금 스팟 조명을 쓰고 있기 때문에 발색은 그 크게 여러분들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발색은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는 약간 흐리게 여러분들에게 도착을 할 거예요. 얘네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발색이 조금 빠집니다. 그리고 스팟 조명을 쓰고 있기 때문에 실제 발색보다도 조금 더 진하게 보이는, 보이고 있어요. 어, 그 점 아니고는 얘네들 구피 퀄리티만 놓고 봤을 경우에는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게 퀄리티가 훨씬 더 좋다. 그리고 발색 면에서도 솔직히 지금 이거 스팟 조명을 써서 어, 진하게 보여서 요 상태지, 여러분들이 실제 받으시면은 발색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발색 자체가 원래 좋아요. 그러니까 body는 지금 영상에 보이는 대로 하늘색이고, 그리고 테일이나 테일 쪽은 어, 진한 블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퀄리티 대비 진짜 저렴한 개체 중에 하나예요. 한 쌍에 이만 원이면 뭐 거저죠. 그죠? 키우시기도 편하고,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컷들이 지금 암컷 계속 따라다니죠. 얘네들 암수 분리 안 해놓으면 진짜 치어 폭번합니다. 치어 마리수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개체고, 그러니까 재미있게 키울 수 있는 개체 중에 하나예요. 거기다가 퀄리티도 상당히 높고, 그리고 수초어항에서도 잘 적응하고 수초하고 또 잘 어울리는 또 그 퀄리티의 개체이기 때문에 진짜 모든 어항에서 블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개체 받으시면은 진짜 상당히 만족하실 겁니다. 그거는 제가 장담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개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입양하실 때 카드 결제 가능하니까요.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에서 하시면 되고요. 계좌이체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개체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